먹으면서 뷰티 얘기하는 먹뷰버입니다. 호응이 너무 좋다 진짜. 아, 이거 오늘은 보이세요? 월남쌈? 나 월남쌈 지금 너무 먹고 싶은데 어떡하지? 뭘부터 해야 하지?
일단 한 개 먹고 하시죠.
한 개 먹고 할까요? 저 오늘 일단 풀 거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저 오늘 마스크팩에 대해서 풀 거거든요. 마스크팩. 지금 되게 여러 가지 갖고 왔는데 이거 저 다 써본 거예요. 진짜 진짜 다 써보고 지금도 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이제 설명을 드릴 거고, 마스크팩이랑 뭘 좀 엮으면 좋을까 하다가 마스크팩 같은 라이스 페이퍼로 만든 이제 월남쌈.
다 보여.
예? 예?
안 가려져.
어? 전 안 보이는데 저만 안 보이면 되는 거 아닌가요? 요 월남쌈 하나 싸갖고 먹으면서 얘기해볼까 봐요. 물은 살짝 미지근한 물이고, 그 물 살짝만 묻혀도 놔두면 물이 먹으면서 말랑해지는 거 아시죠?
오이 많이요.
뭐래요? 내가 먹을 건데. 그래서 네, 그건 오케이.
고기 많이요.
도대체 얼마나?
반찬으로.
지금은 땅콩 소스에 딥. 그리고 소스는 그냥 마트에 파는 거예요. 월남쌈 소스하고 땅콩 소스. 맛있어. 하나 더 먹어야겠다.
짜증났어.
마스크팩 얘기. 마스크팩 하세요?
네.
얼마나 한 번씩?
아, 여행 갔을 때 매일 하고 집에서는 생각날 때만 하고.
저는 일주일에 3일, 이틀에 한 번씩. 예, 꼭 밤마다 하는데, 저는 마스크팩을 구매하려고 저는 올리브영을 자주 이용하는 편이에요. 또 프로모션이 있어요. 1+1도 있고, 그날 가면 올영데이라 그래가지고 가격 할인하는 것도 있고, 좀 뭐 2+1 이런 것도 있어가지고, 그런 거 이제 제가 좋아하는 것들은 묶어가지고 마스크팩을 살 때 한 4만 원에서 6만 원어치 사요. 평소 관리, 병원 가서 하는 관리, 샵에서 하는 관리를 하니까 집에서도 홈케어가 필요한 거죠. 저는 팩을 고를 때 일단 향기하고 그리고 많이 무겁지가 않아야 돼요. 촉촉한 대신에 무겁지 않은 거. 일단 조금 제가 피부가 조금 많이 피곤하고 오늘은 조금 좋은 마스크팩을 쓰고 싶다 할 때 쓰는 브랜드가 있어요. 닥터 자르트. 아마 제가 여기서 산 마스크팩 중에서 가장 가격이 세요. 이 닥터 자르트 세라마이딘 마스크 같은 경우는 굉장히 보습력이 좋아요. 좋고, 그 세라마이딘 크림 써보셨어요?
네네.
노란 큐브에 들은 거?
네.
닥터 자르트 거? 안 써보셨죠?
친구 거 한번 봐.
아, 삥 그 촉촉함이 그대로 있어요. 그 대신에 밀려나거나 뭐 남진 않아요. 그래서 저는 조금 많이 피곤하고 오늘은 좀 내가 많이 건조하고 이렇게 촬영한 날, 조명 많이 받은 날, 그런 날은 제가 요거를 좀 잘 쓰는 편이에요. 이렇게 한 살 때 한 6장에서 7장씩 사놓고 이제 한 달에 한 3, 4개 정도 이렇게 쓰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입점된 지 얼마 안 된 브랜드예요. 살랑드파리라고 요거는 백화점에 들어가 있거든요. 예, 요거 예쁘죠? 요거 한 개, 요게 세일해서 3,000 몇백 원 준 것 같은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laughs> 요거 같은 경우는 트러블 문제성 피부 잠잠해지게 해주는 향도 좀 좋고 컨셉이 약간 프랑스 <laughs> 베르사유한 느낌. 그리고 최근에 제가 써보고 되게 좋은 게 있어요.
청결 대세죠.
구달이에요. 요거는 2+1이라서 3개 산 거예요. 예. 그런데 구달 청귤 비타민C 세럼 마스크인데 혹시 그거 아세요? 보통 비타민 케어 할 때 이제 있어 보이려고 저기 피부과 가면은 고객님 이게 그 비타민C 세럼이 잔뜩 들어있는 그 마스크거든요. 이거는 우리 엄마가 내 냉장고에서 뺏어서 써보고도 인정한 제품이었어요. 그래서 저 요거 되게 요즘 잘 쓰고 있어요. 요거도 살 때 한 10개씩 사놓고 뭐 한 번씩 쓰거든요.
걔는 얼마예요?
얘 한 개 3,000원인가? 2,000 몇백 원인가? 어쨌든 이건 2+1에서 더 싸게 샀지. 이게 3개에서 6,000원인가 그랬으니까 하나에 2,000원 꼴. 비싸진 않아요. 최근에 제가 조금 이제 좀 눈여겨보는 제품이 있어요. 아비브라고 이번에 어성초 라인도 나오고 좀 진정이랑 이런 거 되는데 요거 지금 되게 패키지 봐봐. 누드고 나 되게 맑아, 건강해, 깨끗해 이런 분위기. 얘네에서 나온 마스크팩 중에 허니 라인이 있어요. 꿀. 저 그거 보고 깜짝 놀랐잖아요. 여기 누가 꿀 쏟은 줄 알았어. 냄새가. 근데 그러면 되게 찜찜해요. 얼굴이 달고 끈적거릴 것 같은 느낌? 근데 그건 1도 없이 향만. 아비브 거는 저는 요즘 되게 좀 제품을 눈여겨보는 편이에요. 요거 그냥 새로 나오면 꼭 하나씩 그냥 그거 있잖아요. 의심치 않고 사본다? 믿고 사는 브랜드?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구달하고 약간 같은 케이스예요. 뭐 닥터자르트야 워낙 유명해서 뭐 또 믿고 사지만 구달같이 내가 써보고 좋으니까 믿고 사는데 아비브도 내가 써보고 느낌이 좋아서 믿고 사는 브랜드. 아비브 껌딱지 시트예요. 왜 껌딱지 시트인 줄 알아요? 아니요. 마스크가 늘어나요.
와!
저 같은 경우도 사이즈가 있잖아요. 페이스 사이즈가 빅하다 보니까 남잖아요.
남자분들 좋아하시겠다. 네.
얘 같은 경우는 그 붙이고 살짝살짝 밀면 쫙쫙 늘어나요. 마스크팩이 항상 작아서 불만이신 분들은 요거 한번 써보세요.
좀 쫙쫙 늘어나요. 되게 좋아요. 요것도 어성초고 요거는 밀크. 예, 그래서 다 수분이랑 피부 활력 진정. 마스크팩을 쓰는 이유는 저는 그거예요. 당장 내가 화끈거리는 얼굴을 잠재우겠다라든지, 내가 오늘 조금 조명을 많이 받아서 얼굴이 피곤하다 할 때 수분을 많이 공급해 줄 수 있는 용도로 쓰기 때문에 수분이나 활력, 예, 진정 그런 류로 많이 보거든요. 그래서 아비브 껌딱지 시트 같은 경우는 좋아요. 좋아요. 되게 좋아.
걔도 가격대는. 근데 요리요정은 진짜 피부에 돈 안 아끼고 비싼 거 하기로 유명한데 시트 마스크는 다 저렴이만 하네요.
네. 네. 차이 없어요. 차이 없어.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백화점에서는 마스크팩은 거의 안 써요. 그러니까 뭘 할 때 하나씩 붙여주는 건 해요. 예. 하는데 아비브 껌딱지 시트 마스크 요거는
남자들 좋겠다.
사이즈 조절이 가능하다. 포인트. 그 다음 말씀드릴 게 브리스킨 8년인가 17년도에 런칭한 브랜드예요. 얼마 안 됐어요. 처음에 런칭했을 때 되게 싸게 팔았어요. 2,000원대로 이렇게 팔아가지고 그때 한 20장 사서 쟁여놓고 썼어요. 썼는데 마스크가 면이 아니에요. 약간 그 콜라겐 같은 거, 셀룰로스?
어.
예, 그 실리콘 같은 거? 약간 그런 소재인데 좋아요. 브리스킨은 또 아까 닥터 자르트처럼 좀 더 내 피부에 좋은 걸 주고 싶다 할 때 쓰는 제품이에요. 요것도. 근데 뭐 닥터 자르트가 좀 더 헤비하다면 이게 좀 더 리치하지 않은 느낌? 그래서 브리스킨에서도 저는 요거 수분 집중 라인 핑크색 요거 쓰고 있어요. 리얼핏 세컨드 스킨 마스크예요. 요것도 이제 가끔 잘 쓰는 아이예요. 잘 쓰는 아이고, 이제 대망의 마스크팩 제일 많이 파는 브랜드 하나 남았어요. 메디힐인데 촌스럽고 기능 괜찮고 가격 싸고. 메디힐이 특징이에요. 나쁘지 않아요. 좋아요. 근데 가격 저렴하고 되게 합리적이에요. 가성비 좋다 그래야 되지 되게. 이거 메디힐에서 나온 서클 포인트 블랙 칩이에요.
그건 처음 본다.
이게 뭐냐면 얼굴 경락. 이 안에, 이 마스크팩 안에 그 쇠 점 같은 게 있어요.
어.
그러니까 그게 얼굴 경락.
그거는 눌러주라는 거예요?
눌러주고 효과가 정말 좋다고 하는데 저는 이 효과를 못 봐요.
그렇네요.
왠지 알아요?
사이즈가 안 맞으니.
사이즈가 요 사이즈에 맞아서 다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 눌러야 되는데 여길 누르고 있고 여기 눌러야 되는데 여기 누르고 있으니까
여길 눌러야 되는 이유가 되니까. 이 경고 문자 있나 봐요. 경고 메시지. 얼굴 사이즈 가로 세로 몇 이상 안 된다는 뭐 그런 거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붓기 개선 효과가 있는 임상시험 기관에서 인증한 제품인데 사이즈가 안 맞으면 붓기 개선 효과가 없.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보여드리려고 마스크팩에 이런 기능이 있는 경혈점을 찍어주는 마스크팩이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려고. 게릿뷰티에서도 1위 했죠. 요거 예, 메디힐 티트리 마스크. 저도 요거 되게 좋아해요. 요거 얼마?
1,000원.
1,000원.
예, 원래 2,000원인데 계속 가면 할인 365일 할인을 해요. 1,000원이에요. 1,000원이고 요거 같은 경우는 진짜 한 30장씩 이렇게 사놔요. 요렇게 하면 일주일 루틴이 되는 거지. 요렇게 해도 일주일 루틴이 되는 거고, 이번 주는 열심히 살았다 하면 요렇게 쓰는 거고, 내가 이번 주는 그냥 편하게 살았다 하면 요렇게 쓰는 거지. 그리고 계절에 따라 환절기에는 요렇게 써도 되고, 그냥 한참 더울 때는 진정을 원할 때는 요렇게 써도 되는 거고. 예.
친구들이랑 같이 갈 때는 이런 것만 가져가죠.
그치. 근데 거기서 문제는 다 못 쓰고 와.
네, 남아요.
왜지? 술 먹고. 시트가 제가 보여드린 거는 세 가지예요.
그게 제일 별로인 거 같아.
일반 시트, 요거는 늘어나는 시트, 그리고 요건 아까 얘기했듯이 실리콘 같은 시트인데, 저는 솔직히 일반이 제일 나아요.
콜라겐 같은 거. 맞아, 맞아. 아, 진짜?
왜 그거 있잖아요. 아까워. 마스크팩을 하는데 15분 하고 떼기 아까워요. 아직 촉촉하거든.
저도 맞아, 맞아.
근데 그래서 저는 조금 더 있는 편이에요. 욕심을 내서. 그러면 안 되는데. 그래서 사람이 간사해서 5분만 더 있다 떼야지 하면서 있다 보면은 이 실리콘 마스크 같은 경우는 굳어요.
맞아, 건조해.
마르고 굳어요. 오히려 더 건조해요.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는 진짜 시간에 맞게 해야 돼. 시간에 맞게 해야 되고, 요거는 이제 조금 더 있어도 되는 건데, 이제 요거 하나 붙이고 또 마무리를 얘기를 해볼까? 요렇게 해서 마스크팩을 이제 이렇게 해서 눈 먼저 맞추고 이마 위에 당겨주고, 그 다음 요렇게 해서 옆에 썸네일을 위해서 내가 뭔들 못하겠어.
이만 어떻게 할 거예요? <laughs> 이만. 아니, 여기 주변 한 장도 없는데.
아니 잠깐만 있어봐. 내가 그것 때문에 지금 내가 붙인 거야. 설명을 하려고. 코를 이렇게 막았어요. 그러면 여기 나온 대로 마스크팩을 다 했어. 다 했는데 이제 여기가 비잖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에 남은 거를 이렇게 짜요. 이렇게 짜갖고, 보통은 이거를 얼굴이나 팔이나 뭐 남은 데 바르세요 하니까 저는 이마에 집중해요. 그렇게 되면 여기 마르는 속도와 여기 마르는 속도가 되게 비슷해요. 그러니까 얼굴이 크다고 마스크팩, 그러니까 그리고 요런 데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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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잘 붙였죠.
네.
예, 자연스럽게 그냥 평소 내 피부였던 것처럼. 이 거울, 이사배 거울 아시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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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뷰티 유튜버 하는 이사배 거울.
와우, 뷰티 유튜버
자, 그래서 지금 요렇게 해서 이제 제가 설명드린 게, 보통 브랜드는 닥터자르트, 구달, 그리고 살롱드 파리, 그리고 메디힐, 그리고 브리스킨, 그리고 아비브, 이렇게 해서 6개 브랜드.
날.
근데 나 여기서 되게 좀 비추하는 것 좀 있어, 개인적으로. 슈렉 마스크 알아요?
알죠.
팬더 마스크, 슈렉 마스크, 그거 생각보다 별로예요.
네, 네. 네.
프린트 때문에 두꺼워서 이게 얼굴에 밀착이 안 돼.
맞아.
저는 그래서 그거는 좀 비추해요. 그러니까 왠지 거기 프린트가 돼 있어서 내 피부에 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슈렉 마스크, 팬더 마스크는 솔직히 비추.
네, 사진 찍을 때는 좋지.
아니 물론 걔네도 마스크팩으로 쓰라고 나왔겠지. 그러면서 거기다가 유머를 더 했는데,
사과하세요, 그러면.
물론 좋아요. 좋겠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프린트 된 거보다는 프린트 안 된 게 저는 좀 더 피부에 촉촉한 거에는 목적이, 자꾸 말하면 주름 생기는데, 제가 지금 최근에 또 많이 써보고 좀 많이 제가 요즘 환절기 계절과 요즘 컨디션에 그리고 요즘 유행에 좀 더 맞는 걸 추천을 한다면 저는 구달.
난 좋더라 그거.
개인적으로 얼굴이 크시면 험딱지 시트, 그리고 아비브 거 괜찮고 구달 거 괜찮고 닥터라 자르트나 메디는 워낙 유명하니까 뭐 모르는 사람 없으니까 이거야. 그리고 이제 브리스킨 같은 경우는 이제 면이 아니고 약간 실리콘 그 cellulase 성분의 시트이기 때문에 이것도 좀 더 괜찮다. 그 대신에 이거는 시간을 좀 지켜라. 아까워도 시간을 지켜라. 왜냐면 마르고 나면 뗄 때 피부가 땡겨요. 그게 안 좋거든요. 피부가 땡기는 거는. 일단 이렇게 6개 브랜드 중에서는 월남쌈을 먹으면서 제가 추천해드린 건 구달. 저는 요거 괜찮은 것 같아요. 유익한 시간이셨습니까? 선물! 아, 진짜 맞다. 어떻게 이거 한번 저거 할까? 이벤트 같은 거? 아, 그러면 댓글로 받고 싶은 사람 구독, 좋아요랑 댓글 달아주시면, 그러니까 뭐 응원의 댓글 있잖아요. 그런 거 요리요정 힘내세요. 보고 있어요.
얼굴이 작아 보여요.
예, 맞아요. 그런 거 있잖아요.
생각보다 얼굴 작네요.
되게 해주시면은 제가 구달 마스크팩 3개씩 보내드릴게요. 쪽지 해가지고 따로 해가지고 연락드릴게요. 5분?
네.
다섯 분 뽑아서 3개씩 해서 15개 사야겠다. 사놓고 보내드려야겠다. 저는 올리브영이 가까워서 가는 거지 왓슨스나 롭스도 괜찮아요.
사과하세요.
예, 아 진짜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이렇게 해서 그냥 저에 대한 마스크팩에 대한 생각을 말씀을 드렸어요. 저는 이렇게 마스크팩을 하고 있으니까 뭐 괜찮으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 번씩 사서 해보세요. 손해보는 장사는 아닌 것 같아. 이것 때문에 누가 트러블이 났다거나 뭔가 문제가 생길 일은 없으니까 그거는 괜찮은 것 같고, 지금까지 먹으면서 뷰티 얘기하는 먹부부였습니다.
먹뷰버!